안녕하세요, 어반제이입니다. 오늘은 니트 코디 데일리 아이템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보여드릴 상품은 부클 루즈 카라 니트입니다. 루즈 핏이라 오오부터 팔팔까지 사이즈 구애 없이 다 입으시기 너무 좋고요. 그 중에도 제일 좋았었던 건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도 부드러운 감촉 때문에 구애 없이 다 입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이번 에프더블유 시즌에는 컬러풀한 니트들이 진짜 많이 나왔는데요. 니트 제품 하나만으로도 컬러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베이직한 컬러의 하의를 매치해 주시고 액세서리도 기본 컬러로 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액세서리 매치가 어려우시다면 상의와 같은 컬러의 가방을 매주시는 것도 한 가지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이 상품은 상의가 루즈하기 때문에 팬츠 같은 경우에는 슬림핏으로 코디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보여드릴 상품은 컬러링 카라 니트입니다. 베이직한 디자인의 카라 니트지만요. 카라 부분만 다른 컬러로 배색이 되어 있어서 기본 디자인에도 불구하고 깔끔하게 포인트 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이 코디는 상의가 밝기 때문에 조금 톤 다운되어 있는 팬츠로 같이 매치를 해보았어요. 그리고 카멜 컬러의 가방을 매치해 심심해 보일 수 있는 코디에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또 다른 컬러는 브라운 컬러인데요. 브라운 바탕에 카라 부분은 베이지 컬러로 오트보다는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이번엔 상의가 조금 더 다크한 느낌이다 보니 팬츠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밝은 베이지 카키 느낌의 슬랙스를 매치했습니다. 비슷한 느낌의 tone on tone 코디를 해주시면 전체적인 코디 밸런스가 되게 좋게 보일 수 있어요. 세 번째 보여드릴 상품은 램 배색 울 가디건입니다. 기본 V 가디건 형태를 가지고 있지만 배색 띠 부분으로 포인트를 주는 아이템입니다. 첫 번째 컬러는 오트 컬러인데요. 동양인 피부에 제일 맞는 내추럴 컬러로 가디건이지만 니트 티처럼 단품으로 입어주셔도 너무 예쁩니다. V 파임이 깊지 않기 때문에 신경 쓰이시면 안에 나시 정도만 레이어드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비슷한 톤의 베이지 스커트를 매치하면 투피스 같은 느낌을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평소에 팬츠를 많이 즐겨 입어서요. 팬츠랑도 연출을 해봤어요.
가디건 배색에 딥한 네이비로 되어 있어서 블랙 팬츠와 함께 연출을 해봤는데요. 평소 스키니보다는 일자핏을 선호하는 편이어서 스판이 들어있는 일자 청바지와 매치를 해봤습니다. 거기에 블랙 삭스와 호피 플랫으로 포인트를 줬고요. 비슷한 계열의 베이지 원피스에 같이 레이어드도 해보았습니다. 세트가 아닌데 세트 같은 느낌이죠? 다음은 영그레이 컬러입니다. 차분해 보이는 영그레이에 딥한 차콜 슬랙스를 같이 매치를 해보았습니다. 이 상품도 마찬가지로 안에 나시만 레이어드를 하고요. V 니트처럼 단품으로 연출을 해보았어요. 저는 평소에 운동화를 많이 신는 편이어서 기본 스니커즈를 매치했지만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여기에 구두를 매치해 주시면 훨씬 더 포멀한 느낌을 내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코디는 스커트와 매치를 해보았는데요. 저는 조금 더 캐주얼해 보이게 기본 반팔 티셔츠와 삭스를 신고 투박한 운동화를 같이 매치하였습니다. 여기서 신발이랑 가방만 바꿔주신다면 또 다르게 여성스러운 느낌도 연출하실 수 있어요. 이번엔 크림 팬츠와 같이 매치를 해보았습니다. 앞에서 보셨던 오트 컬러와 같은 코디의 착장인데요. 팬츠만 크림 컬러로 바꾼 거예요. 전체 코디 컬러가 너무 밝다고 느껴지시면 블랙 삭스에 같은 컬러의 슈즈를 매치해주시면 차분해 보일 수 있는 코디입니다. 아직은 많이 춥지 않아서 맨발에 플랫 슈즈로 신어도 괜찮으실 거예요. 다음은 네이비 컬러 코디입니다. 가디건을 입으실 때 이너 코디 컬러를 어떤 걸로 하셔야 되시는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럴 땐 이너 티셔츠와 바지를 같은 컬러로 코디를 해주시면 저같이 키 작으신 분들은 조금 더 길어 보일 수 있고 더 통일감 되는 코디를 보여줄 수 있어요. 네 번째 보여드릴 상품은 autumn deep bending 코튼 스판 팬츠입니다. 앞서 가디건과 같이 코디했던 팬츠가 다 요 라인인데요. 이 상품도 온라인과 오프라인 매장을 통틀어 구십 장 이상 판매된 베스트 아이템입니다. 전체 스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신축성도 너무 좋고요. 딥 밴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배 부분도 너무 편해요.
신축성도 좋은데 사이즈도 너무 좋아서 S 같은 경우는 이십칠 반까지도 입으실 수 있고요. 라지까지 나와서 허리 삼십이까지도 가능하십니다. 저희 매장에 오셔서 피팅하신 분들은 깔별 구매 각이라고 정말 칭찬이 자자한 상품인데요. 진짜 입어보시면 스타킹 같은 느낌인가 할 정도로 너무 편하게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다섯 번째 보여드릴 상품은 루즈 부클 버튼 베스트입니다. 이 베스트 같은 경우도 오부터 팔십팔까지 사이즈는 많이 여유있게 나온 라인이고요. 부드러운 터치감으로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도 충분히 입으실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밋밋해 보일 수 있는 디자인에 단추로 포인트를 주어 오픈해서 입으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베이지 같은 경우도 코디가 어려우시다면 비슷한 계열의 하의랑 이너를 매치해 주시면 훨씬 더 안정감 있는 코디를 보여줄 수 있을 거예요. 다음은 그레이 컬러 코디입니다. 조금 더 선선해지면 이렇게 폴라티랑 매치해도 좋고요. 비슷해 보이지만 조금 다른 연소라 컬러의 셔츠랑 매치를 해도 깔끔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컬러 매치가 어려우신 분들은 비슷한 톤으로 매치를 해주시면 안정감 있는 코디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 다음은 블루 컬러인데요. 블루 계열은 자칫 잘못하면 추워 보일 수도 있는데 이 색상 같은 경우는 가을 느낌의 딥한 블루 느낌입니다. 블루 자체가 컬러가 튀기 때문에 이너 같은 경우는 기본 화이트나 블랙, 기본 베이직한 컬러로 매치해 주시는 게 좋고요. 저는 조금 더 캐주얼하게 데님이랑 연출해 봤어요. 일교차가 큰 요즘 날씨에는 이렇게 기본 반팔 티셔츠와 매치를 하시고 추워지면 자켓이나 아우터를 입어주시면 괜찮으실 거예요. 마지막 블랙 컬러입니다. 블랙 컬러는 이 자체만으로도 너무 베이직한 컬러이기 때문에 여러가지 색상 코디를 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는 항상 기본을 중시하는 아이템을 많이 선호하는 편인데요. 시간이 지나서도 촌스럽지 않은 느낌은 확실히 기본 컬러인 것 같아요. 항상 기본에 충실하면서도 감각적인 코디로 다시 돌아올게요. 오늘 영상도 많은 분들의 데일리 코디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어반제이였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